맛있어서 하나 공짜.
고맙습니다. 네. 지난주부터 이제 사람이 많아서 다음 주부터 알바분들이 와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바 모집하셨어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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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냥 내년에 하려고요. 코로나 다시 이렇게 돼서.
그러게.
이렇게 또.
끝날 줄 알았는데.
한 명 빼고 나머지는 다 백신 맞아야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두 명에서 한 분 더,
아, 네네네네. 이렇게 하면 오늘 손님이 한 명도 안 온 것처럼 보이겠죠? 네, 아는 손님은 한 명도 안 왔어요.
그러게요.
다 처음 온 손님 분위기?
단골 손님들.
예, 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작업 다 끝났어요? 맛있겠다. 비즈니스 아니야, 취미생활이지. 왜냐면 그걸로 수익 활동을 전혀 하지 않잖아. 취미생활이지, 누가 뭐라 해도. 광장티비는 누구 어떤 그것보다 나의 취미생활이야. 맛있네, 맛있어. 아, 하치에 양배추 스테이크 먹고 싶다.
15주년. 코가 아, 우리가 만난 지도 15년이나 됐네. 그랬어. 양배추 스테이크 너무 맛있다.
누가 만들었는데요?
응?
누가 만들었는데요? 누가 만들었는데요?
나 칼로 찌르는다. <laughs> 너무 맛있다. 어쩜 이렇게 맛있냐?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뭐해? 안녕.
마스크 썼으니까요.
그 조리 작가님이랑 같이 하는 전시 아까 계신 쌤이랑 셋이서 같이 기획.
아, 전시하면 알려주세요.
아, 당연하죠. 여자를 위한 전시.
<laughs>
네, 그 무농약이라서 바로 그냥 테스팅 하셔도 됩니다. 향 진짜 좋아요.
파스타 만들어야겠다. 고맙습니다.
되게 디지털화 됐네. <laughs> 옛날에 수기 작성했었는데.
맞아. 은비 씨. <laughs>
예, 1차.
2일차.
미워하길 바라고 2일차.
은비 씨, 옛날 알바했던 친구인데 씨가 얘기한 그 수모 뮤비의 얘기 들었죠?
아, 예. 아, 진짜요?
뮤비 배우님.
아, 어머 세상에. 저 앨범 샀는데.
뮤비 주인공. 뭐 하고 계신가요?
싸강 소리 안 키고 보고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싸강을 소리 없이 듣다니 대박. 신의 영역 아니에요.
그냥 보는 신용을 하는 거죠. <laughs> 수업을 듣는 척.
<laughs> 아니에요. 두고 가세요. 퇴근하세요.
다들 반응이 똑같아.
<laughs> 원래 초창기엔 저러잖아. 익숙해지면 버리고 잘 간다고.
나중에 네.
<laughs> 네 이러고 간다고요. 네 하고 가야 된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페이지를 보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어떤 일이세요? 회사 때려쳤어요?
설마 때려치기는 쫓아내기 전까지 다닌다니까?
<laughs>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맛있는 거 그거.
비싸서 두 개밖에 못 샀어.
아, 고맙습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알지 알지. 고맙습니다요. 아. <laughs> 진심이 잘 보이지 않네. 낮술은 진리다. 정답! 이거 비건 너겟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아, 네.
오랜만에 온다. <laughs> 조용한 금요일의 광장.
아, 오늘 약간 5년 만에 굴 트라우마 극복한 날.
아,
두 개째라서.
두 개째.
맛있어요.
굴 트라우마를 극복해서 다행입니다. 굴은 너무 맛있는 거니까요. 야.
진짜 맛있어.
알바를 덕질에 강제로 동참시키는 행위.
뭔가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은 잘 바랍니다.
아, 댓글 알죠? <laughs>